아, 햇님쌤입니다. 천일문 핵심 유닛 삼십육 어, 조동사 두 번째 파트죠. 어, 지금 여기서는 지금 보다시피 조동사 다음에 이렇게 have 피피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 예문이 나왔어요. 그냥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일단 우리 해석에 중점을 둔다 하면 조동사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이 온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동사를 완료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조동사 뒤에 붙였다라면 이것은 이제 현재를 기준으로 가능성이나 추측, 이것은 과거의 가능성이나 추측 이런 걸 나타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조동사의 의미를 그대로 얘를 가지고 과거처럼 만들어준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must가 어, 뭐 해야 한다 내지는 뭐 임에 틀림없다 이런 식의 뜻이 된다면 지금 뒤에 스낵이라는 동사를 have 피피로 붙였으니까 보통 이때는 이제 좀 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요거를 과거로 바꿔주면 뭐야? 뭐 지금 할 게 틀림없다가 아니라 뭘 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파트다 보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네. 바로 해석 들어가서 잡아봅시다. 자, 그 역사는, 사탕의 역사는 이제 date back 하면 어, 그 기원이 거슬러 올라간다. 옛날로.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렇게 되겠죠. people이 사람들인데 사람들에다 또 s를 붙였다. 이때는 people을 뭐 민족, 부족 정도로 본 겁니다. 민족들. 하면 사탕의 역사는 거슬러 올라간다. 고대 민족들까지 하고 고대 민족들이 누구냐? 누구냐면 스낵을 동사로 썼어요. 그러면 그냥 간식으로 삼았다. 뭐 간식으로 먹었다. 이 정도로 되면 되겠죠. 그러면 must have 피피를 해서 간식으로 먹었음에 틀림없 뭘 달콤한 꿀을 이렇게 들어갑니다. 똑바로 곧바로 벌집으로부터 곧바로 나온 이 달콤한 꿀을 간식으로 먹었음에 틀림없는 고대 민족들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사탕의 역사는. 그 다음에 우리의 배경들과 상황들은 May 뭐 할지도 모른다에다가 이거를 have 피피를 붙였으니까 영향 미칠지도 모른다인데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영향을 미쳤을지도 모른다. 우리가 누구인가에. 그러나 우리는 책임이 있다. 뭐에 대해서? 자, 우리가 되다, 뭐가 되다 하는 자리에서 who가 올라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되는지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그러니까 어, 우리의 배경이, 우리의 주변 환경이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미쳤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책임이 있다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에는. 그러니까 환경 탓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독자들은, 그 잡지의 독자들은, 자, cannot have 피피는 뭐 했을 리가 없다. 그러면 그 잡지의 독자들은 실패했을 리가 없다. 알아차리는데 그 그대로 해. 눈을 사로잡는 광고를. The last issue, issue는 몇 월 호 얘기할 때 호. 그러면 그 마지막 거니까 최신이겠죠. 그 마지막 호, 최신호에서 눈을 사로잡는 광고를 눈치채지 못했을 리가 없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다음에 한 새로운 글이, 기사가 제시한다. 뭐라고? 오용이, 잘못된 사용, 오남용, 아스피린의 오용이, 자, 또 might have pp 초래했을지도 모른다고. 높은 사망률을 천구백십팔 년에서 십구 년까지의 독감 대유행 동안에. 그 다음에 그 슬로건 Think Different는 문법적으로 부정확한이죠. 부정확하다. 문법적으로 틀렸다. Different는 자, should have 피피예요. 뭐 했어야만 했다죠. Differently 였어야만 했다. 이게 이다니까 이다를 지금 should have 피피로 붙여서 였어야만 했다. 그러나 스티브 잡스는 고집했다. Different를 고집했다. 뭐뿐만 아니라 그 표현뿐만 아니라 think big이라는 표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르게 생각한다 하면 이 다르게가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가 됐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근데 스티브 잡스는 꼭 이 형용사를 고집했다는 거죠. 그리고 big도 또 형용사니까 think big이라는 표현에서도 역시 크게 생각한다 하면 또 이렇게 부사로 됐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것도 형용사로 썼다 이거죠. 뭔가 스티브 잡스는 뭐하게 생각한다라고 할 때 꼭 뭐하게 자리에 형용사를 고집했다 이거죠.
네, 그는 있다. 한 공식적인 자리에. 그래서 그는 자, should have 피피인데 여기 또 not을 붙였어요. 만들었어야만 했단데 not을 붙여서 만들지 말았어야 했다. 그러한 경솔한이죠. 경솔한 발언을 만들지 말았어야 했다. 어디에 있으니까? 공적인 자리에 있으니까. 됐나요? 네, 여기까지입니다.